안녕하십니까. 아름다운세상 원장 주창기입니다. 여러분, 리프팅 수술, 수술 받기만 하면 모든 게 끝일까요? 그냥 젊어졌다고 오래오래 효과가 갈까요? 절대 아닙니다. 리프팅 수술 후 어떻게 관리해야 효과가 오래오래 동안 유지될 수 있는지 그 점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리프팅 수술, 즉 거상술이 되었던 어떤 one point 리프팅, 피오라 리프팅, 히든 리프팅, 미니 리프팅, 실 리프팅, 또 레이저 리프팅, 여러 시술들을 여러분들이 만약에 받으셨다면 어떻게 해야 리프팅 효과를 오래 갈 수 있을까? 병원에서 알려주는 일반적인 주의사항이 아닌 이 효과를 어떻게 오랫동안 가져갈 수 있는지 이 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여러분의 이 핵심은 노화의 과정을 어떻게 관리하느냐, 이것이 바로 핵심입니다. 노화는 어떤 게 가장 먼저 나타나느냐, 이런 노화의 정의를 말씀드렸을 때 노화는 수분을 잃어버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. 수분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피부가 변하느냐? 피부는 얇아집니다. 수분을 잃어버리면. 그리고 여러분들이 맨 방어층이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. 피부를 보면 오일 성분이 흐를 때가 있지 않습니까? 이것은 피부가 아직은 오일 성분을 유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. 아직은 건강하다는 뜻입니다. 아직은 내가 얼마든지 회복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. 그러니 여러분, 이때부터 관리를 시작하셔야 됩니다. 피부는 보통 성분에서 뭐 콜레스테롤과 지방 성분이 그 피부층에 분명히 존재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피부층의 콜레스테롤과 지방분이 좀 양이 적어지면서 피부가 얇아지고 건조해지게 되는 것을 느끼시게 되는 겁니다. 여러분들은 그러면은 수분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, 생활 패턴에서 그런 것들을 꼭 여러분들이 지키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사우나 하지 마십시오. 사우나 가서 뜨끈뜨끈하게 땀 쭉 흘리면 정말 피부가 좋아질까요, 여러분? 어떨까요? 일시적으로 피부가 약간 홍조도 띄고 땀도 났으니까 땀에 있는 기름 성분도 있고, 그리고 좀 샤워 한번 하면은 피부가 좀 뭐랄까 좀 개운해 보이지요? 그렇지만 여러분들 피부에는 그만큼 악순환이 되는 겁니다. 피부층을, 여러분들이 피부를 방어하는 피부층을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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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이게 되는 겁니다. 사우나를 많이 하신 분들은 피부를 보면 압니다. 피부는 점점 점점 얇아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빨리 노화가 진행됩니다. 수분을 잃어버리는 그런 행동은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, 겨울철 히터 안 됩니다. 겨울에는 난방을 해야 되고, 그러면 피부가 그만큼 건조해진다는 뜻입니다. 세 번째, 다이어트를 반복적으로 하지 마십시오.
이것이 중요한 점은 한 번이면 괜찮은데 자꾸 반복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 피부는 그만큼 손상을 받게 됩니다. 피부는 늘어졌을 때 이것이 회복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스트레치 마크라고 들어보셨습니까? 스트레치 마크가 뭐냐면은 임신 시에 뱃살이 트는 거 있지 않습니까? 이거 스트레치 마크라고 그러는데 이 피부는 한계를 벗어나면 이렇게 피부가 영원히 돌아올 수 없는 상태로 되는 겁니다. 피부 살이 찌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살이 찌면은 여러분들 허벅지 같은 데 보시면은 피부 튼 살이 많이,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런 경우 다시 돌아와도 튼 살 부분은 회복이 되질 않습니다. 그렇듯이 얼굴도 여러분들이 좀 더 신경을 써서 살이 많이 찌고 빠지고 이것을 반복하면은 여러분들 노화에 그만큼 안 좋다라는 것입니다. 네 번째, 너무나 당연한 얘기지만은 흡연, 음주 안 좋습니다. 다섯 번째, 스트레스. 여러분들 이 피부 노화에 아주 안 좋습니다. 여섯 번째, 사우나 가서 때밀지 마십시오. 피부에 방어하는 층을 다 벗겨내는 겁니다. 일곱 번째, 꼭 하시면 도움이 되는 일일 일팩 하십시오. 여러분들 혹시라도 늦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겁니다. 한 가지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레티놀 성분입니다. 화장품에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병원에서 처방을 받는 이 비타민 에이 연고가 있습니다. 레티놀 성분이 들어가 있는 연고입니다. 이것만 발라도 여러분들은 아주 좋은 효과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 비타민 에이 성분은 이미 피부가 망가졌다거나 아니면 피부가 노화가 진행됐다거나 아니면 콜라겐을 잃어버렸다거나 처졌다 할지라도 여러분들 한 달만 발라보십시오. 내 피부가 변화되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. 여러분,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이미 알고 계신 분도 있으실 거고 아니면 새로운 내용도 있으실 것입니다. 여러분들 리프팅 수술 후에 이러한 사항만 여러분들이 알고 요, 요 사항만 실천에 옮기신다면 여러분들 피부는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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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질 거를 확신합니다. 그리고 또 여러분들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에 세안을 하실 때 꼭 제가 말씀드렸던 피부를 빨갛게 될 수 있을 정도로 꼭 두들겨 주십시오. 강하게 때리셔야 됩니다. 그러면 피부 재생에 아주 효과가 좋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름다운 세상 원장 주창기였습니다.